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2월 15일 오늘은 광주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송영선TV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권영세 비대위원장, 권성동 원내대표는 어디 있는 겁니까? 그들이 앞장서서 국민의힘 108명 의원을 데리고 전세버스를 내서 가장 앞장에 서서 선두에 서서 광주로 달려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얼마나 얌체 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까? 초기에 대통령 계엄 선포하고 대통령 지지율이 20몇 프로, 10몇 프로까지 내려갈 때 서둘러서 당에서 한 짓이 뭐예요? 대통령을 출당시키자? 권유해보고도 안 되면 출당시키든지 제명시키자. 이 난리를 치던 인간들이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니까 출당 제명 얘기는 더 이상 하지 않기로 빌붙어 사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기생충이야. 국민들이 지금 이를 바닥바닥 가는 게 누군지 알아? 민주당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도 없지만 더 큰 분노, 배신감을 느낀 게 국민의힘에 대해서야. 뭐 17일 관훈클럽에서 권영세가 토론한다고 그렇게 넥타이 메고 양복 입고 따뜻한 방에 앉아가 신선 노름하는 데는 안 빠지는구만. 그럴 시간이 있으면 광주를 내려가라고. 광주. 전한길 선생이 저렇게 전국을 휩쓰고 돌아다니는데 전한길의 붐이 이렇게 일어나니까 이걸 타고 들어가서 국민들과 손을 잡으면 대통령을 살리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됐고 대통령이 왜 계엄 선포를 했는지 제대로 알릴 기회가 되는데도 뭐라고 얘기해? 4선 이상 국회의원들 모아놓고 토의를 하니 결론이 뭐야? 우리가 꼭 나서야 되나? 그럴 필요 없이 우리는 법률 지원을 하자. 당신네들이 법률 지원 안 해도 법률 지원, 전한길 선생한테 법률 지원할 사람 줄지어서 있어. 그딴 짓이 아니고 전한길이 원하는 것은 함께 뛰자는 거자. 이건 전한길의 메시지일 뿐 아니야. 2월 3일 서울구치소에 대통령 면회를 갔을 때도 대통령 메시지는 딱 하나여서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워달라. 2월 7일 윤상현 김민정 갔을 때도 똑같은 메시지. 2월 10일 국힘 5명 국회의원이 갔을 때도 똑같은 메시지. 청년들이 너무 기특하다. 그들이 용감하다.
그들과 함께 해달라. 이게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일이다. 사랑받는 길이다. 정답을 가르쳐줬어. 코대답도 없어. 2월 3일 면회 갈 때도 뭐라 그랬어? 당의 뜻을 모아 가는 게 아니라 옛날에 같이 검사 생활한 그 인지상정 때문에 권성동이는 옛날에 써먹었던 문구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 선거할 때에 윤석열은 나와 불알 친구다. 이렇게 가깝다. 호가호위하면서 그때는 대통령 끌어들여가지고 지금 그 자리까지 와놔놓고는 지금은 한다는 얘기가 뭐야? 계엄은 절차적인 하자가 있고 요건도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라고 자기 입으로 12월 23일 기자들 세워놓고 그렇게 짓거리고 그것도 모자라가 권영세가 비대위원장 들어오면 함께 국민에게 계엄 부당성에 대해서 계엄에 대해서 사죄하러 돌아다니겠다. 국민들이 이해할 때까지 이런 말이나 짓거리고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12일 날 오세훈이 국회 도서관 및 강당에서 도서관 건물 강당에서 개헌 논의를 한다. 말이 좋아 개헌 논의지. 이재명은 생각도 없어. 국민의힘만 개헌 논의한다고 될 일이야? 양당이 공감을 이루어야지. 이재명이 미쳤다고 지금 개헌을 하겠어? 그 개헌 논의한다라는 간판 걸어놓고 사실은 뭐야? 대권 행보 시동 거는 거지. 이런 데에 권영세 권성동이 앞장서가지고 달려가가지고 48명이나 끌고 가서 축하해주고 악수해주고, 다시 말하면 그 48명 간 인물들을 보이 내가 또 가관인 게 탄핵 반대에 또 앞장서고 국회에 뭐 질의 시간에 나와가지고 응? 계엄의 정당성이 어떻고 떠들어 제끼던 인간들이 거기 가가 또 눈도장을 찍어요. 그것도 모자라가 지금 호시탐탐 다시 당으로 사과하고 사과할 테니 받아주면 좋겠다 하는 한동훈이까지 끌어들이려고 난리를 치고 있어. 이 뭐하는 인간들이야 도대체가. 페북이나 이런 SNS에 올라오는 댓글, 인터넷 댓글 한번 보라고. 국민들이 국힘에 대해서 얼마나 이빨을 갈고 있는지. 국민들이 지금 광주에 달려가는 게 누구 때문이야? 그 사람들한테 당에서 무슨 차비를 주나? 가라고 뭐 선동을 했나? 스스로 우러나는 애국 충정 때문에 가는 거야. 스스로 우러나는 대통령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가는 거야. 스스로 우러나는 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 되겠다라는 결심 때문에 가는 거야. 그 사람들이 잔치하러 가는 거 아니야? 할 일 없어 가는 거 아니야? 쓸 돈이 남아 돌아가서 광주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차비 쓰고 밥 사 먹고 하는 거 아니야?
이 나라를 바로 지키자고 가는 사람들이야. 하물며 국민의 세비를 받아가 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닌 소상공인, 일반 개개인들이 자기 돈을 써서 자기 시간을 써서 광주까지 내려가는데 우리 당에서는 쥐불한 인간들이 거기 동참할 생각조차도 안 하고 강기정 광주시장이 오지 마라. 박지원 의원이 광주는 신성한 곳이라 어디 감히 계엄 반란군들이 오느냐고 난리를 치고 민주당의 박균택 의원은 강기정 시장에게 올린 보낸 글이 뭐야? 아, 내가 한 곳 추천할 만하다. 그렇게 올려고 하면은 집회할 장소를 내가 가르쳐 주겠다. 광주광역시 남구 도동 161번지 161로 쓰레기 매립 소각장이야. 이건 국민에 대한 모독이야. 이런 모욕을 당하고 있는데도 국힘에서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언급조차도 없어. 언급조차도. 무슨 당이 이런 당이 있어? 솔직히 말해서 당신들 4월달 총선할 때 윤석열 안 팔아먹은 인간 있어? 둘 중에 하나겠지. 윤석열 쪽에 줄 섰다가 안 되는 인간들은 한동훈한테 줄을 대가지고 공천받고 들어왔겠지. 사람이 이러면 안 돼. 짐승하고 사람 차이가 뭐야? 짐승도 신의가 있어. 짐승들도 동물의 왕국 한번 봐. 어? 먹이를 찾아놓으면 자기들끼리 맹렬하게 싸우지만 지새끼들은 다 챙긴다고. 짐승보다 더 못한 짓을 하고 있잖아 지금. 국민의힘 여당의 1호 멤버가 누구야? 권영세, 권성동이가 아니야. 윤석열이야. 여당 1호 멤버가 지금 저렇게 홀로 외로운 싸움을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힘을 실어주겠다고. 대통령이 계엄이 왜 정당하고 탄핵은 절대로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거는 원천 무효인데 거기까지 못 가더라도 이거 탄핵은 반드시 기각돼야 된다. 그 얘기를 하려 전한길이 달려가고 손현보 목사가 달려가고 어? 각각 단체들이 다 달려가고 아무런 개인적인 이익이 없고 사심이 없는 국민들이 달려가는데 국민의힘에서 차를 전세 내가지고 고속도로를 지금 새벽부터 108명을 다 싣고 새벽부터 달려간다 하는 뉴스를 눈 닦고 봐도 찾아볼 수 없고 그것까지는 안 되더라도 권영세, 권성동이 앞장서서 의원들이 현재 가능한 인원들을 최대한 모아가지고 내려가고 있다 하는 메시지 하나 없어. 민주당 원내대표 하는 얘기는 뭐야?
사적생이라 그래. 죽는 게 바로 사는 거다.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탄핵 찬성을 해달라는 거야. 광주 집회에 가서. 근데 우리 당에서는 사적생은 고사하고 거기 가는 것이, 그리고 그 국민들과 함께 해주는 것이 이 나라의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메시지도 하나 없어. 너들은 대통령이 파면당하면 너들은 또 다른 누군가가 나아가, 오세훈이가 나와가지고 한동훈이가 나아가, 또 뭐 지금 대권에 나서겠다 하는 홍준표가 나아가 대통령이 내가 이 당을 끌어갈 것 같지. 천만 만만의 말씀. 지금처럼 4분 5열 되는 국민의힘 절대로 이재명한테 못 이겨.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 31%, 아직 보류하는 사람이 33%지만 그 31%는 시멘트야. 그럼 우리가 32%만 되면 이기는데 32%를 우리는 해낼 것인가? 못 해내. 왜? 2017년 봐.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고 난 뒤에 선거 대선 때 어떻게 됐어? 문재인이 41%밖에 못 가져갔는데 우리가 59%를 가져올 수 있는데도 홍준표, 유승민, 안철수 세 사람 나가서 그걸 찢어 발겨먹는 바람에 대통령이 못 된 거야. 그게 국힘이야. 그 모습을 지금 그대로 재현해. 아니 그대로가 아니야. 훨씬 더 악화된 모습을 재현시키고 있어. 일에는 순서가 있어. 먼저 대통령 탄핵 기각부터 해놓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해도 충분해. 이렇게 뭐 대통령만 옹호하다 보면 중도를 다 잃을 것 같아. 야, 이 머저리 같은 인간들아. 중도는 그렇게 따라오는 게 중도가 아니야. 중도는 힘이 센 쪽에 가게 돼 있어. 그리고 국힘은 중도를 끌어들이는 전략도 민주당을 따라갈 수가 없어. 그럼 우리가 전략이 없다면 방법은 딱 하나야. 대통령 탄핵 기각으로 끌고 가는 것이 중도들로 하여금 제발로 걸어 들어오게 하는데 그 중도를 끌어들이겠다고 지금 개헌 논의를 해야 돼. 신선 노름 하자는 거야? 넥타이 메고 토론회 하는데 폼 잡는데 따뜻한 곳에 앉아가 차나 마시면서 노닥거리는 말이나 주고받는, 어? 헌정에 찾아다니면서 개헌을 어떻게 할 건지 그 얘기나 돌아다니고 절에 찾아가 스님 얘기나 듣고 앉았고 이런 신선 노름하고 있는 지휘부들이야. 국민들이 하는 얘기가 공통적인 얘기가 하나야. 가장 먼저 없어져야 될 게 국민의힘이라.
가장 먼저 청소해야 될 게 국민의힘이야. 얼마나 서글픈 얘기야. 이 어려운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숫자는 민주당에 못 따라가지만 그들이 대통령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서 애쓰는 걸 보면 우리도 정말 있는 힘 없는 힘 다해서 보태고 도우고 싶습니다. 전번에 우리가 108명밖에 못 찍어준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반드시 국민의힘이 다음에 다시 집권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돕겠습니다. 그게 그들 입에서 나와야 돼. 그런데 그들 입에서 나온 소리가 하나같이 국민의힘 제일 먼저 사라져야 될 존재다. 민주당이 제일 먼저 사라져야 될 존재라는 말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런 국민들을 누가 뒤에서 조종해서 그 말 하는 거야? 아니에요. 이 상황 자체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야. 지금이라도 광주로 내려가. 그게 당신네들이 할 일이야. 이틀 있다 17일 관훈 클럽에서 뭐 폼 잡고 뭐 하는데 나가 떠들고 그 보니까 참석할 의원들 받는다. 그런데 앉아가 떠들 시간에 헌재 앞을 한 번 더 찾아가고 지금 마흔역 임명 결의안까지 통과된 참에서 최상목을 불러가지고 어떻게라도 이건 임명하면 안 된다는 그 임명 거부 노력을 하는데 힘을 쏟을 생각을 안 하고 그 지금 2차 최상목 2차 변론일 2월 10일 날 그 변호사가 나와가 하는 거 보니까 기가 차더라고. 변호사가 제대로 변호를 못했어요. 제 눈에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사람이 당 생활을 안 하고 우리 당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총책임자는 누구냐? 민주당하고 협상한 사람이 누구야? 권성동이야. 처음에는 추경호가 하다가 추경호가 12월 7일 나가고 12월 12일 날 포지션을 바꿨다는 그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를 해가 변호인에게 건넸더라면 변호인이 그렇게 버벅대지는 않았을 거야. 김형두 재판관이 묻는데 제대로 답을 못해. 내가 보니까 이 사람 변호사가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충분하게 숙지가 안 돼 있는 거야. 그 상황을. 책임 전적으로 권성동의 책임이지. 이 임명안에 오도록 한 것. 그런데도 일말의 죄책감도 없고 당에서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 막을 생각조차도 노력조차도 안 하고 있어. 뭘 더 기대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너무 속이 터지니까 지금이라도 국민의힘 오세훈 개헌 논의에 달려간 48명 최소한 양심이 있으면 광주로 내려가세요.
108명이 다 합쳐도 전한길 하나를 못 따라가는 인간들이 앉아가지고 배지는 달고 국민 세금만 쓰고 있으니까 얼마나 한탄할 거야. 대통령이 똑같은 메시지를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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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내도 못 알아듣고, 아니 못 알아들어도 외면하고 있는 인간들. 절대로 다음에 국민들이 당신들을 선택 안 할 거야. 송영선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